BTS 정국 씨의 소식입니다. 자택에 침입한 40대 여성이 경찰의 현행범으로 체포가 됐다고 해요. 올해만 벌써 두 번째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전역했던 지난 6월에도 관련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요. 이때는 30대 중국인 여성 B씨가 정국 씨의 자택을 찾아서 현관 비밀번호를 여러 차례 누르다가 현행범으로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이 여성 지금 검찰에 불구속 송치된 상황인데요. 어젯밤 11시 20분경에 이 정국 자택 주차장에 침입한 혐의 A씨가 받고 있습니다.
네.
40대 여성입니다. 당시 주차장에 들어가는 차량을 이 A씨가 따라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는데 CCTV를 확인하던 보안요원에 의해서 경찰에 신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체포 당시 A씨 상당히 횡설수설을 했다고 합니다. 친구 집이라 들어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친구 집이라.
경찰은 A씨를 상대로 주차장에 들어간 경위 등을 조사한 뒤에 오늘 정오쯤에 석방했습니다. 지금 정국자택 인근에 있는 CCTV 등을 경찰이 좀 더 조사한 후에 A씨의 검찰 송치 여부를 결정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정국 씨 과거에도 사생팬들에게 집 주소 노출되면서 좀 고통을 겪기도 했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이미 뭐 유튜브에서도 제 이사 소식이, 완공 소식이 뭐 다 나 있었고 그냥 이사를 했고요. 이사를 했으니까 집에 찾아오시는 일만 없었으면 좋겠어요. 부탁 좀 드리겠어요. 부탁 좀 드리겠고, 그리고 제 집 주소로 이제 택배를 뭐 마음은 너무 잘 알겠지만 회사로 편지만 보내줄 수 있으면 보내주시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런 건 좀 예민한 사항이니까 여러분들도 좀 예, 알죠? 잘 아실 거라 믿어요.
최근엔 또 해킹 피해도 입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해킹 범죄 조직이 지난해 1월에 정국의 명의를 도용해서 이 정국 씨의 증권 계좌에서 하이브 주식 약 3만 3천여 주를 빼돌렸습니다. 당시 이 주가로 84억 원 상당을 탈취한 거였는데 정국 씨가 이때 한 달 전에 입대해서 군복무 중이었습니다. 수상한 주식 거래라고 판단한 정국 씨의 소속사가 즉시 계좌를 지급 정지하면서 실질적인 피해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